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신살론 비결. 어제까지 충살, 그래서 육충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은 형살작용, 형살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이 형살은 충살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무섭다고 그래요. 이 충살은 직접적인 내 일상사에, 내 개인의 문제, 내 가족의 문제 등등 여러 가지 그러한 부분에 해당한다면, 형살은 내 개인의 작용을 하면서 형권 발동이다 그래요. 그래서 법의 심판을 받는다는 살이기, 형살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형살이란 한마디로 형벌과 같은 뜻으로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각종 규범이나 제어장치와 같은 작용을 하게 되는데, 즉 새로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잘못된 것을 도려내는 수술과 같은 작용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형살은 가정이나 조직사회 등의 단합을 해치는 것으로서 삼합을 손상하는 작용이 형살에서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서 즉 가족이나 가정, 부부생활 또는 이러한 사회생활을 하는 조직사회, 이것이 합이다. 그런데 이 합작용을 손상하는 작용을 한다. 그래서 삼형살의 성립은 지지삼합과 각 계절을 주관하는 방국이 서로 교차하면서 대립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데, 이것은 만물의 이치가 가득 차면 넘치고 왕성하다면 다시 쇠약해지는 이치와 같다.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해서 달도 차면 기운다 그래요. 자, 그리고 보니까 아침에 새벽 운동을 나가서 보니까 달이 아주 휘영청 보름달이 밝더라 그래요. 오늘이 음력 구월 십육일이다.
그래서 보름달이 아주 밝더라고요. 운동을 하면서 보니까. 그래서 열심히 뛰다가 한 시간을 운동을 하고 들어와서 강의를 녹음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요. 하여간 그래서 인오술 화국이 사오미 화방을 만나면 인사형, 오자형, 그 다음에 술미형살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인오술 화국과 사오미 화방을 만들어서 염상격으로 희신이 된다면 대기를 하겠지만, 이 부분이 이렇지 못하고 화국이 기신이라면 이 기신인데 화국이 성립이 되었고 사오미 화방을 이루었다면 이건 거의 생명을 이룰 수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되면 이것은 인사형, 오자형, 술미형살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거든지 다 마찬가지다 그래요. 이렇게 방과 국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상태가 희신이라면 반갑겠지만 기신이라면 사주의 중화를 잃게 되고 치명적 결과로 나타난다. 즉 화국에 화방이 만나니 중화를 잃게 되고 인사형, 오호자형, 술미형이 형성되어 사주 전체가 동하게 된다. 이때 종격이 되지 못한 병정화 일간이라면 사망할 수 있다. 신자진 수국이 인묘진 목방을 만나면 서로 간에 형살이 형성되어 인신현충 자묘형, 진진자형이 형성되어 사주 전체가 동하게 된다. 자, 이것을 한번 이렇게 보자고요. 인오술과 사오미 방구. 자, 이 부분은 아까 설명했죠. 인사형, 오자형, 술미형살. 그 다음 해묘미는, 이 해묘미는 해자축 수방을 이루면 해자형, 자묘형, 충미충, 치명적으로 잘못될 수가 있다 그래요. 그 다음 신자진 수국은 인묘진 목방을 만나면 인신충, 자묘형, 진진자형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사유축 금국은 신유술 금방을 만나면 사신형, 유유자형, 축과 술이 만나 형살이 되죠. 축술형. 그래서 이렇게 사주가 구성이 되고 대운과 세운에서 이 방과 국이 만나서 기신이라면 정말 사망하기 쉽다 그래요. 사망까지 간다. 그 정도로 흉하다 그래요. 명식에 형살이 있다면 해당 형살이 동하게 되는데, 즉 지지는 정해야 하지만 동하게 되었다면 해당 형살 오행은 더욱 왕성하게 된다. 즉 평안하던 가정에 불이 났다. 불이 났는데 이렇게 형살이 동하게 되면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다 그래요. 그러므로 형살 오행이 희신이라면 명예와 권력을 잡고 위엄으로 만인을 다스릴 수 있지만 기신이 되거나 평고하다면 형벌에 시달리거나 연속적인 재난이 발생하고 밑빠진 독에 물붓기 인생이 된다. 성격적인 면에서는 명식이 생황하고 유기하다면 의지와 소신이 있는 행동이 강하고 말이 적고 과묵하며 자존심이 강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의리와 인정이 많으며 희생정신이 있어서 활인성으로 발동한다. 그러나 명식이 사절되었거나 평고하다면 무정하거나 냉정하고 비정하거나 잔인하며 배은하거나 배신하기 쉽고 파괴적이거나 공격적이며 얼굴에 화기가 부족하고 거칠며 위협적인 사람이 된다. 즉 다시 이제 이 부분을 꼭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니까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이 형살이 있는 사람은 이처럼 그 명식이 형살이 있으면서 희신작용을 한다면 의지와 소신이 있는 행동이 강하고 과묵하며 자존심이 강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인정이 많으면서 희생정신이 있어서 활인성으로 발현이 됐다 그래요. 그러나 이것이 기신이라면 대체로 냉정하고 비정하거나 잔인하며 배신, 배반을 하고 파괴적이거나 공격적이며 얼굴에 화기가 부족하고 거칠며 위협적인 사람이 되기 쉽다.
가정적으로는 대체로 형제나 친인척 사이에 무정하고 부부 불화가 잦거나 부부 이별수가 많은 특징이 있다. 사회적으로는 배신이나 모략, 범법으로 인해서 구속 등의 관재 구설이 따르고 신체적으로는 찢고 째는 수술이나 불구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은 무관직 계통의 직업을 갖는 것이 매우 좋다 그래요. 그래서 찢고 째는 수술, 불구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의사 또는 건물을 철거하는 철거대원 또는 정육점, 도살업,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요즘에 그 돼지 열병 이것 때문에 많은 지금 현재 그 전 국가적으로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사주에서 삼형살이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그 돼지를 땅을 파서 파묻거나 내지는 등등 이러한 직업 쪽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다 그래요. 그래야만이 자기의 흉액을 때우게 된다. 그래서 무관직으로 경찰, 군인, 의사, 의사도 이것은 찍고 째고 해야 되기 때문에 내과 계통이겠죠. 그래서 이쪽이 맞다. 그 다음에 의사, 건설업, 실내 장식, 이 부분도 헐어내고 다시 실내 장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디자인 등을 하게 되는데 여자들한테는 산핵이나 산후통의 고생이 심하며 고질병에 시달리기도 한다. 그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남자보다 질병이 더 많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산부인과 질환에 그 아이를 낳는 그러한 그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자기 기의 소모도 많고 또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이것을 자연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을 통해서 몸의 불순물을 걸러서 빼주는 이러한 작용으로 나타나는데 이것도 또한 잘못되면 많은 고통이 또한 여기서 따르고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보다도 고통이 더 많은 세상을 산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떠한 예언서에서는 보니까 이것이 사실이 될지 이것은 모르겠지만 후천시대로 들어가면 여자의 월경통이 없어진다는, 그리고 여자의 월경을 하지 않는다, 남자처럼.
이 부분을 얘기를 했던 그 기록을 본 적이 있는데, 그것은 지나 보면은 알겠다. 아마 우리 시대에 후천 문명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다 그래요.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사주 그릇에 해당하는 격국용신의 짜임새에 따라서 다르게 되는데, 미용실, 미장원, 이발소, 의류계통, 포목 관련업, 석공, 보일러공, 카센터, 주유소, 정육점, 도축업 등에 종사하는 일이 많다. 재성 운이 좋거나 관운이 튼튼하다면 수산업, 창고업, 목욕탕, 숙박업, 관광업, 오락사업, 약사, 의사 등 직업이거나 형벌권을 구사하는 경찰, 수사기관, 검사, 판사, 변호사, 법조계, 신문방송 등의 언론이나 회사 내 감사 또는 군인 등 별정직이나 권력기관의 인연이 있다. 형살지지의 지장간을 통군처로 사용할 경우 이것은 충하고는 틀리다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이것을 설명을 하면, 즉 인신충이다. 인신충이면 충이 원국에 되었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지장간, 갑목이나 병화, 경금이나 임수, 이 지장간은 사용하기가 어렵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 병갑의 집, 경금과 임수의 집, 이 집이 이미 무너진 것과 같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집이 없는 일사무성과 같은 병갑이요 경임이 되기 때문에 통군처로 인정하기가 어렵지만 계절과의 함수 관계에서 또 다른 변화가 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인사형이죠. 인사형 또는 사신형. 여기에서는 직접적으로 충이 되어서 깨어부시는 상태가 아니고 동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어떠한 것이 깨어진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 지장간들은 전부 다 통군처 작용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필자가 어떠한 글에서도 그 부분 얘기를 했는데, 인목이 있고 임신이라면 인신충이 되었기 때문에 둘이서 전쟁 중이기 때문에 임수를 생할 여력이 없다, 신금이. 그래서 임수의 통군처 상실이요. 임수의 인목이면 병지 발동이요, 신금이면 생지 발동인데 생지와 병지가 서로 간에 전쟁 중이기 때문에 이 임수를 도와줄 여력이 없다. 그래서 허공 중에 날아가는 쓰지 못하는 임수와 같다, 그런 얘기예요. 즉 인신충을 하는데 임수가 중앙에 수기가 되어서 통관신이 되어서 해준다면 매우 좋겠지만 사용 불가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허약하고 나약해져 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이 충은 무자비하게 깨어부시는 상태가 되지만 형살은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지장간을 통군처로 사용할 경우 충살보다 형살이 더욱 길하고 정확하다. 충살에서는 지장간이 상하지만 형살은 동함으로 깨어진 것이 아니다. 병정화 일간 여명사주의 식상에서 축술미 사명이 되었다면 자연유산, 낙태, 자궁의 임신, 임신 중독, 제왕절개, 자궁암 수술 등을 경험하게 되는데 아들 낳기가 쉽지 않으며 주로 딸을 낳게 되고 아들을 잉태한다면 유산 낙태수가 강하지만 딸을 잉태한다면 무사하기는 하지만 자식이 성장하다 사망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의 관살인 진술충미 또는 여자의 식상인 진술충미, 이때는 개복수술을 하면서 피를 보고 그리고 개복수술의 택일, 태어난 날짜를 잡아서 태어나게 되면 오히려 요즘 시대에서는 전화유복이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써서 뭐 구급 공무원이 될 것을 오급 공무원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시간, 날짜, 택일을 잡아야 되겠죠. 부모의 능력이 있고 등등등 한다면 이렇게 택일을 잡아서 지금 필자도 여러 숫자는 셀 수는 없지만 그 개복 택일 수술을 많이 잡아줬는데 이 사람들이 앞으로 십 년쯤 이 정도 이십 년쯤 이 정도쯤이 지나면 아마 이 국가의 동량목으로 성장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요. 그만큼 좋다. 그래서 남명 또한 수기일간은 축술미 사명의 관살이 귀신이라면 아들 낳기가 쉽지 않고 잦은 시비 구설 관재 재앙이 발생하고 좋은 직업이 형성되지 않으며 불구수가 강하다. 장애인이 될 염려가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직업 변동이 심하고 유장 관련 질병이나 혈액 관련 질병, 신장 질병, 심장 질병 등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일지가 형충이 된 사람은 대체로 지기를 싫어하고 오만과 과시욕, 칭찬받기를 좋아하지만 의외로 인정과 눈물이 많으며 측은지심이 강해서 희생적이기도 하지만 대체로 자존심, 독선적 기질이 강하여 분노, 잔인, 냉혹성, 염세적 성향, 자학성도 발생한다. 그러므로 일지에 형충살이 있는 경우 신체적으로 찢고 째는 수술, 사고, 잘 부딪히고 잘 다친다. 그러므로 몸의 여러 곳에 흉터가 있을 것을 상징하고 다친 곳을 치료하려는 마음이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의사나 인테리어, 디자인, 건축업 무관 성분이 나타난다. 형살에 꼭 알고 있어야 할 매우 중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 번 읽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좋겠다 그래요. 자, 사주 명식의 무인일주라면 인사신 사명을 다 갖춘다면 수족을 절단하는 불행을 겪는 경우가 많다. 즉 무인일주가 사주격이 안 좋고 인사신 사명살이 있다면 수족, 다리를 절단하는 경우가 많고, 필자가 보니까 교통사고가 나서 다리를 한쪽을 절단하는 이러한 일이 많이 있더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일지 신금이 형충이 된 사람은 폐, 기관지, 대장 기능이 허약하므로 호흡 수련을 하는 것이 좋다. 일지에 축술미 사명이 있는 사람은 가슴앓이 유경련 속병을 반드시 앓게 된다. 병인일주나 정사일주에 인사 형살이 있다면 화재 사고를 특히 주의해야 한다. 갑인일주나 을사일주에 인사 형살이 들어있다면 수족을 절단하는 불행을 겪는 경우가 많으며 반드시 척추 디스크나 목 디스크에 신음하게 된다. 이것은 확률이 상당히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갑인일주나 을사일주에 사대운을 만나거나 이 사화에 관련된 인사형살이 형성이 되면 수족을 절단하고 또는 척추 디스크나 목 디스크에 신음하게 된다. 사주명식의 인사신 사명이 일지이고, 즉 인목일지, 사화일지, 신금일지이고, 다시 인사신 사명이 형성되고 다시 대운에서 형살을 만나면 반드시 교통사고를 당하고 척추 디스크나 목 디스크에 신음하게 된다. 일지가 자수나 묘목이고 자묘 형살이 있는 사람은 바람둥이 의사가 많은데 이 경우 비뇨기과, 산부인과 이쪽 관련 문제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성병으로 고생하거나 색탐 망신을 겪는다. 일지 자수나 자수가 있고 유금이 있다면 묘목대운, 또는 그 묘목이 있고 유금이 있었다면 자수대운, 또는 자수와 묘목이 있었다면 유금대운. 이때 성병으로 고생하거나 색탐 망신을 반드시 이건 구십 퍼센트 이상 겪게 된다. 형살이 있는 사주가 그릇이 크고 스스로 자수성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나 중화를 잃었다면 재난과 고통이 따름으로 형살과 관련된 직업을 가지는 것이 좋다 그래요. 자, 오늘은 형살에 관련되어서 이 공부를 했다고 그래요. 이제 이 형살의 전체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세분화해서 공부를 다시 시작하시자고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화이팅!